안녕하세요. 재하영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아까 아침에 어젯밤에 제가 비테세 축을 잡고 갔습니다. 축을 갔는데 2대1로 졌네요. 그런데 슈팅수를 저렇게 많이 때리고도 졌다는 게 좀 웃긴데, 좀 당황스러운데 안 될 거는 안 되는가 봐요. 근데 국내 배당에서 보니까 국내 배당은 별로 크게 뭐 신경은 안 쓰는데 이 동배당이라는 거 제가 이거 하긴 못하고 제가 간 건데 뭐 변명이면 변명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, 국내 배당이 무패가 동배당이었네요. 저는 이런 경기 잘 안 건드리는데 제가 이걸 하긴 못했습니다. 아, 이거 확인했으면 차라리 소시에다드 경기를 갔을 건데 소시 경기를 제가 소시에다드 지금 1등을 이기고 있네요. 근데 소시가 내일 건 줄 알고, 그러니까 예, 내일 경기인 줄 알고 토요일 저녁 경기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경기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예, 위에 것만 3개, 한 4개, 4개밖에 못 봐, 4개만 있는 줄 알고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 뭐 변명이라도 들어주십시오. 어쩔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이 동배당 받은 배당은 웬만하면 무패가 뜨기 때문에 국내 배당으로 볼 때 동배당으로 떴을 때 무패가 막 동배당으로 떴다 그럴 때는 조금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안간무나 역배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는데 제가 위에 그 동배당을 하기도 못했습니다. 국내 배당에서 아마 해외 배당만 주축으로 보고 제가 움직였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은데 앞으로는 이런 경기도 조금 신경 써서 제가 판단해야겠네요. 일단은 뭐 제가 생각한 대로는 보험치고 뭐 보험친 대로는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원래 누가 이겨도 뭐 갈치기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신경 안, 그거는 뭐 상관없지만 비테세가 축구를 잡고 갔기 때문에 예, 다 부러졌네요.
아, 소시 경기를 내가 봤어야 되는데 소시 경기를 못 봐갖고, 소시가 배당이 괜찮았거든요. 그리고 소시 배당 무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소시가 이긴다고 저는 소시를 봤으면 소시 바로 물었을 거예요. 소시 경기를 제가 생각했고, 지금 왓포드 경기도 뭐 이겨서 뭐, 아, 이기고 있으니까 뭐 그런 말 하겠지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, 만약에 제가 왓포드도 지금 어제 보고 승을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, 이 경기 너무 아쉽다. 제가 이런 거 알았으면 내가 착각만 했어도 생각했을 건데 착각을 하는 바람에, 역시 돈을 잃고 막 이러면 눈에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님들도 솔직히 그랬을 거 아닙니까? 봐, 2, 3, 2 배당, 노리치 왓포드가 2, 3, 2 배당이었는데 올라가는 두 배당에 떨어지는 두 배당, 뭐 승패가 올라가고 승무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게 항상 배당 그런 것 같아요. 이런 게 잘 들어오는 배당인데, 이 3.45, 3.45라는 배당이 두 개가 동배당일 때는 피하는 게 맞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아, 오늘은 어쨌든 제가 실수인 것 같고 여러분한테 뭐 이렇게 혼동을 줘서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. 켈런 경기도 제가 보니까, 예, 켈런 경기도 좀 어렵죠. 볼 때. 그래서 저는 켈런도 막 이랬으면 켈런도 승을 갔을 건, 승을, 켈런 승을 제가 잠시 보다가 배당이 좀 이상해서 어제 호펜이 조합이더라고요. 호펜 경기를, 예, 켈런 승 없다 하고 무패 뭐 이렇게 돌렸는데, 이거는 뭐 들어오고 이렇게 뭐 호펜이 지금 이기고 있죠. 그래서 호펜 쪽으로도 많이 몰리긴 했고, 이 브로커들이 이렇게 배당을 주는 거는 장난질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했는데, 아무래도 구입률도, 해외에서 구입률도 아마 이렇게 봤을 거예요. 켈런을 봤을 거예요. 켈런이 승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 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. 소시지가 열심 다 했나?
아, 소시가 먹혔네요, 지금. 소시가 먹혔네. 아, 지금 배당 하여튼 패턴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뭔가 해외 배당 패턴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좀 다시 확인해 갖고 저 시뮬레이션 좀 하다가 그렇게 다시 배당 측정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어쨌든 성아형님, 음, 응원해 성아형님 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패턴이 지금 바뀐 상황에서 패턴 분석을 다시 해서 다시 돌아올 테니까 나중에 제가 한 9시, 10시, 뭐 아예 내일 모레, 내일이나 이렇게 좀 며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오늘 경기 좀 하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켜보고 판단해서, 지켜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그때 다시 방송을 켜서 돌아오겠습니다. 어, 모두 하여튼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제가 한번 좀만 <clears throat> 조금 이제 맞아 떨어질 때 그때 다시 돌아올게요. 항상 고맙습니다. 성아형님이었습니다.